땅은 우리 삶의 터전이며 선조들은 그 땅의 모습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지리지로 남겼습니다. 조선은 건국 초부터 산천의 위치, 인구와 토지, 풍속과 특산물까지 국가 운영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. 이는 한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구체적인 삶을 보여주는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. 대구는 경상감영이 설치된 영남의 중심지로 영남대로를 따라 사람과 물자가 오가는 교통의 요지였습니다. 천사백이십오 년 편찬된 경상도 지리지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도 단위 지리지로 대구의 지리적 문화적 위상을 잘 보여줍니다. 이번 전시는 지리지를 중심에 두고 관련 지도와 문헌, 회화 자료를 함께 선보이는 최초의 시도입니다. 땅과 사람의 관계부터 국가 통치의 기반, 지리지와 지도의 발전, 그리고 당시 사람들의 삶까지 네 부분으로 나누어 조명합니다. 올해는 경상도 지리지 편찬 육백 주년입니다. 국립대구박물관은 이를 기념하여 조선시대 지리지의 세계를 종합적으로 소개하는 특별전을 마련했습니다. 옛 기록 속에서 우리 지역의 역사와 선조들의 지혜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